요즘 사람들은 말합니다. 왜 이렇게 불안하지? 자려고 누웠는데도 온갖 걱정이 떠오른다. 별일도 아닌데 가슴이 두근거린다. 어떤 이들은 말하죠. 사는 게 너무 불안해서 잠을 못 자요. 그냥 가만히 있는데도 이유 없는 걱정이 올라와요. 그럴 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곤 합니다. 내가 이상한 걸까? 왜 이렇게 나만 힘든 걸까? 하지만 아닙니다. 불안은 누구나 겪는 고통입니다. 부처님께서도 이 마음을 깊이 꿰뚫어 보셨고 그 해결책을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부터 근심이 가득한 한 수행자와 부처님이 나눈 깊은 대화를 들려드릴게요. 듣다 보면 어느새 마음이 가라앉고 내 삶의 중심을 찾게 될 겁니다. 일부 수행자의 고백. 한 젊은 수행자가 부처님 앞에 다가와 깊은 절을 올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요즘 잡념이 가시지 않아 명상도 수행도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평온한 척 앉아 있어도 마음 안에는 근심이 사납게 몰아칩니다. 저는 왜 이렇게 불안한 걸까요? 부처님께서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시며 말씀하십니다. 수행자여, 너의 고백은 수많은 이들이 겪고 있는 괴로움과 다르지 않다. 근심은 바람과 같아서 가만히 있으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그 바람을 어떻게 다룰지를 배워야 한다. 수행자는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그 바람을 다루는 법이 있습니까, 세존이시여? 부처님께서는 고요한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있느니라. 사람은 외부의 소리에는 귀를 막을 수 있어도 자기 마음속의 소음에는 귀를 막을 수 없다. 그러나 그것을 바라보는 지혜를 가지면 그 소음은 잦아들고 드디어 고요가 찾아오느니라. 수행자는 다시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하지만 세존이시여, 저는 하루에도 수십 번씩 후회와 걱정이 밀려옵니다. 과거의 실수, 미래의 불확실함이 저를 괴롭힙니다. 어떻게 해야 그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 조용한 음성으로 대답하셨습니다. 근심은 과거에서 오고 불안은 미래에서 온다. 하지만 너는 어디에 있느냐? 수행자는 대답하였습니다. 저는 지금 여기 세존 앞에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이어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내가 있는 곳은 지금 이 순간이다. 사람은 있는 곳에서 살지 않고 없는 곳에서 괴로워한다. 그러므로 지금 이 순간을 사는 것이 수행이요, 해탈의 시작이다. 수행자는 잠시 생각한 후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순간을 붙잡는 연습이 곧 불안을 이기는 길이겠군요. 부처님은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하다. 아침 햇살을 붙잡을 수 없듯 근심도 놓아야 한다. 근심을 붙들면 그것이 너를 지배하고 놓으면 너는 자유롭다. 잠시 정적이 흐른 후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수행자여, 오늘부터 매일 새벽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하거라. 나는 지금 이 순간을 살겠습니다. 지나간 일도 오지 않은 일도 내려놓겠습니다. 이 말이 너의 마음을 지키는 방패가 될 것이다. 2부 두려움의 실체를 마주하다. 수행자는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말씀을 듣고 있노라니 제 마음 안에 켜켜이 쌓인 두려움과 걱정이 스멀스멀 올라옵니다. 제 안의 불안은 어쩌면 실체 없는 그림자 같기도 합니다. 부처님께서 잔잔한 미소를 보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수행자여, 그대는 잘 보았도다. 두려움은 실체가 없다. 어둠을 두려워하되 그 어둠이 무엇인지 알려 하지 않기에 더욱 괴로운 것이다. 수행자는 다시 여쭈었습니다. 그러면 저는 무엇을 보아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두려움이 어디서 시작되었는지를 보아라. 지나간 실수, 타인의 말, 실패의 기억. 그 하나하나가 너의 마음에 그림자를 드리운다. 그러나 그것은 더 이상 지금의 내가 아니다. 그대는 이미 그 시간들을 지나왔느니라. 수행자는 여전히 의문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미 지나온 시간이라면 왜 제 마음은 여전히 거기 붙잡혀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내가 과거의 나를 버리지 못했기 때문이니라. 마치 껍질을 벗지 못한 뱀이 제 몸을 옥죄는 것처럼 과거는 경험이 되면 자산이 되고 집착이 되면 족쇄가 된다. 그대는 어느 것을 선택하겠느냐? 수행자는 대답하였습니다. 이제는 족쇄를 끊고 싶습니다. 세존이시여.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오늘부터 과거를 떠올릴 때마다 스스로에게 묻거라. 이것은 나를 성장시키는 기억인가? 아니면 나를 가두는 기억인가? 그 물음 하나로도 그대는 자유를 향해 걸어가게 될 것이다. 3부 비교의 괴로움에서 벗어나기. 며칠 후 수행자는 다시 질문했습니다. 세존이시여, 또 하나의 번뇌가 있습니다. 저는 자꾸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합니다. 그들은 더 훌륭해 보이고 저는 초라하게 느껴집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비교는 독이니라. 그대는 그대의 걸음을 걸어야 하고 남은 남의 길을 가야 하느니라. 누군가 앞서간다고 하여 그대의 속도가 잘못된 것이 아니니라. 수행자는 마음을 가다듬고 말했습니다. 그 말씀이 참으로 따뜻하게 들립니다. 부처님께서 이어 말씀하셨습니다. 비교는 마음을 사납게 만들고 감사는 마음을 고요하게 만든다. 오늘 하루 다른 이의 빛나는 모습이 보이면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하거라. 그대의 빛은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나의 빛도 나만의 빛으로 소중합니다. 그 말이 반복되면 그대는 남을 부러워하기보다 스스로를 존중하게 될 것이다. 수행자는 말했습니다. 오늘부터 저 자신에게 그 말을 들려주겠습니다. 세존이시여. 사부 고요함을 선택하는 연습. 하지만 며칠이 지나도 여전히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수행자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래도 여전히 마음이 요동칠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의 말, 소문, 기대. 그 모든 것들이 저를 흔들어 놓습니다. 부처님께서 고요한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은 늘 흔들리느니라. 그러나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도 자신의 중심을 지키는 자가 진정으로 강하니다. 수행자가 여쭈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중심을 지킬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요동칠 때는 그 감정을 없애려 하지 말고 그저 바라보아라. 흙탕물이 가라앉듯 바라보는 마음은 스스로를 맑게 하느니라. 수행자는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그 말씀은 너무 어려운 듯 합니다. 부처님께서 조용한 음성으로 대답하셨습니다. 쉬운 것은 아니나 그대는 하루에 단 한 번이라도 고요함을 선택할 수 있느니라. 말을 아끼고 눈을 감고 호흡을 바라보는 것. 그것만으로도 마음은 쉰다. 오부 진짜 나와 마주하기. 밤이 깊었습니다. 수행자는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이제 저는 어느 정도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가끔 내가 누구인지조차 모를 때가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수행자여, 그대가 누구인지 알기 위해 그대는 누구도 흉내 내지 말아야 하느니라. 가장 순수한 나는 침묵 속에서 드러난다. 수행자는 부처님께 또 여쭈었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있는 곳에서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마음 다해 하면 되느니라. 자기 일을 충실히 하는 자는 더 이상 불안에 끌려가지 않는다. 수행자는 부처님의 말씀에 다시 마음을 가다듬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저는 이제야 알겠습니다. 불안은 없앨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안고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한다는 것을. 부처님께서 잔잔한 미소로 고개를 끄덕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잘 보았다. 너의 그 마음이 곧 지혜의 시작이니라. 지금까지 우리 마음속의 불안과 걱정에 대해 부처님과 수행자의 대화를 따라가며 천천히 들여다보았습니다. 혹시 당신도 요즘 부쩍 마음이 무겁진 않으셨나요? 누군가를 향한 비교, 과거의 실수에 대한 자책, 남들이 말하는 정답에 맞추려다 지친 나. 사실 우리는 모두 그런 걱정과 함께 살아갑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고요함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서 선택하는 것이다. 오늘 이 영상을 보며 잠시라도 그 고요함을 느끼셨다면 그 순간이 바로 수행이고 그 깨달음이 바로 복된 삶의 시작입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하루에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댓글로 지금의 마음을 나눠주셔도 좋고 구독을 눌러주신다면 앞으로도 꾸준히 당신 곁에서 부처님의 말씀을 들려드릴게요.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부디 오늘도 당신의 삶이 복되기를 기도드립니다. 고요한숨이었습니다.